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장현 팀장입니다. 지금 네, 뒤에 보이시나요? 제네시스쿠페. 네, 이 젠쿱 차량 출고하게 되어서 출고 영상을 찍습니다. 이 제네시스쿠페 차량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천십 년 등록되었고 이천십 년 형식입니다. 이천십에 십이에요. 이천십 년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이제 운전석, 지금 운전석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이쪽 휀다 부위, 여기에 교환 이력 하나 있는 이 차량 출고하게 되어서 출고 영상 찍습니다. 네, 부평에서 방문해 주셨고요. 거리가 굉장히 가까우셔서 만족하셨고, 그리고 이 차량 전국에서 주행거리 가장 짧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가장 좋습니다. 가성비 가장 좋고 주행거리 가장 짧은 차량, 이 차량 무사고에 이 차량 출고 영상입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네, 부평에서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 출고하신 현대 제네시스쿠페 이백 터보 P 차량입니다. 먼저 범퍼 그릴, 헤드램프, 그리고 후드 부위, 그리고 전면에 유리, 루프에는 썬루프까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전면부, 측면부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한 상태, 상태였습니다. 지금 사실 이게 외부 단지에 있어가지고 먼지가 굉장히 많이 꼈어요. 미세먼지, 그리고 뭐 눈도 요새 내렸었고, 그래서 차량이 겉으로는 광택이 돼 있고 상품화가 끝난 차량이지만 굉장히 좀 지저분했는데 제가 말씀드렸고, 출고하시면 세차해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세차를 방금 막 하고 왔습니다. 고객님 기다리시는데 지금 휠 타이어 상태, 지금 휠은 네, 여기 스크래치가 곳곳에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지해드렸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상태 정도 남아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휀다 지나서 도어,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기스난 거 전혀 없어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후륜, 타이어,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후륜이 조금 더 나, 조금 더 적어요. 지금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데 이 정도면은 뭐 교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 상태 그대로 컨디션, 좋은 컨디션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반대쪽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일 열 컨디션, 그리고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쪽에 조금 사용감이 있습니다. 여기 까졌어요. 이것도 고지해드렸고, 그리고 지금 시트도 제네시스 쿠페의 단점이기도 하죠. 지금 이렇게 조금 많이 주름이 지고 이렇게 갈라지진 않았어요. 확실히 그런 부분들이 이 젠쿠페에 조금 이것도 고질병이라고 해야 되나? 고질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네시스쿠페 핸들 모습이고요. 핸들 지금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브이디씨랑 밝기 조정하는 거, 여기에도 조금 오염 있어요. 그대로 다 고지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전반적인 내장재 컨디션은 굉장히 그래도 곳곳에 조금 조금씩 하자가 조금은 있습니다. 다 고지해드렸고 굉장히 깔끔한 편이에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블랙박스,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썬루프까지 이렇게 있는 차량이에요. 내장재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이 차량 이렇게 출고하게 되었는데, 어, 인천에서, 아, 부평에서 오셨지. 부평에서 친구분이랑 같이 이렇게 방문해 주셨는데 이제 빨리 보내드려야 돼요. 전에 현금으로 구매하셨고 이렇게 믿고 바로 구매까지 정말 쿨하게 해주셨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